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다양한 게임들 가운데 신작이거나 대형 업데이트 및 보상을 많이 주는 이벤트가 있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작품들을 골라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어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하는 게임이나 제 채널에서 매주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들 가운데 하나쯤 골라 즐겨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할 만한 모바일 게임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세븐나이츠 리버스입니다. 예전 넷마블의 세븐나이츠를 리메이크한 수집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오픈 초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지만 양대 마켓 매출 순위 일 위를 달성하며 아직까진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계승 보완 발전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개발을 진행했다고 하며 예전처럼 다섯 명의 영웅을 파티로 구성해 스테이지를 돌파하는 진행 방식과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사용할 스킬을 예약해두는 익숙한 전투 방식에 더해 루비버리인 일명 쫄작을 자동으로 쉽게 진행하는 시스템도 추가되어 원작보다 손이 덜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배경이 투디에서 쓰리디로 변경되었다거나 당연히 캐릭터의 비주얼과 스킬 연출도 화려하게 개선되었으며 아지트의 영웅을 배치해 이야기를 나누며 캐릭터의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 등도 여러 볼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결투장, 무한의 탑, 레이드, 진화던전 등의 컨텐츠가 존재하고 과거로 돌아가 테오, 연희, 실베스타와 함께 모험하는 새로운 서브 스토리도 추가되었으며 최근에는 가장 인기가 많은 영웅 중 하나인 구사왕 테오가 추가되었고 함께 업데이트된 나이트크로우 타카 및 이벤트 시나리오 늦게 피는 꽃을 비롯해 십이 일까지 스토리와 도전 스테이지를 완료하면 보상으로 전설 등급의 사성 타카 픽업 영웅 소환권 이십 장, 영웅 소환권 열 장을 받을 수 있다거나 아직까지 오픈 기념 이벤트가 계속 진행 중이라 전설 등급의 에이스와 레이첼을 비롯한 웰컴 출석 이벤트로 열흘마다 전설 영웅과 삼십 일 출석으로 스페셜 영웅을 받을 수 있어 지금 즐겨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예전 세븐나이츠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나 수집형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븐나이츠 리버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랑사가 키우기입니다. 그랑사가를 원작으로 한 방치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오픈 일 주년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세로형 화면에서 자동으로 싸우는 귀여운 비주얼의 영웅들과 공격력, 방어력, 체력 등 능력치를 올리면서 스테이지를 계속 깨나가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퀄리티 좋은 일러스트와 많은 영웅들이 한꺼번에 싸우는 화려한 전투 연출을 비롯해 챌린지, 재화던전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존재하고 능력치 이외에도 아티팩트 성급, 레벨 잠재 능력 등 다양한 육성 요소도 있어 오픈 초에 비하면 유저가 많이 줄어들었지만 매니아층은 꽤 남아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또한 영웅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출전 순서를 정해야 하는 결투장이나 아티팩트를 통해 다양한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요소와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신규 캐릭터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오픈 일 주년을 맞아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용족 리버린과 일 주년 한정 스킨 아티팩트 심연 스테이지가 추가되었고 일 주년을 기념해 출석 이벤트에서 신규 영웅 리버린을 포함한 같은 용족 캐릭터인 세레나, 이스마엘까지 모두 획득할 수 있다거나 일 주년 기념 아티팩트와 펫을 얻을 수 있는 여러 이벤트도 진행 중이었으니 방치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해볼 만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그랑사가 키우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디아블로 이모탈입니다. hack and slash 방식의 액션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최근 오픈 삼 주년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방식으로 다른 유저들과 함께할 수 있는 파티 던전이나 높은 등급의 아이템을 파밍하는 특유의 재미도 느낄 수 있었으며 디아블로쓰리의 느낌을 많이 풍기는 괜찮은 비주얼과 피씨와 모바일 간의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는 점을 비롯해 모바일에서도 나쁘지 않은 조작성이나 패드를 연결해 즐길 수도 있어 매니아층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현상금 사냥, 생물 도감 균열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존재하고 함께 싸운다거나 능력치를 올려주는 사역마 등 여러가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오픈 삼 주년을 기념한 축하 이벤트가 진행되며 여러 우두머리들과 싸울 수 있는 진정한 악의 시련의 입장에 전투할 수 있고 애완동물인 아기도살자의 형상 변환을 모든 유저들에게 지급하고 있다거나 삼 주년 기념 전설 보석을 비롯한 여러가지 보상을 주고 있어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디아블로 이모탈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입니다. 아서왕의 이야기를 다룬 턴제 전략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오픈 영 점 오 주년을 맞아 여러가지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제목처럼 아서왕의 전설을 배경으로 신들의 부활을 저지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유명한 원탁의 기사들을 포함한 다양한 영웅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구성한 뒤 모험하는 익숙한 스타일의 진행 방식과 중세 판타지풍의 캐릭터 디자인을 비롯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퀄리티 좋은 비주얼이나 화려한 스킬 연출 및 다양한 퍼즐과 기믹을 푸는 요소도 존재하고 거대한 보스와 싸우거나 다른 유저들과 겨루는 피브이피 컨텐츠 등 여러가지 특징들로 인해 유저가 많은 건 아니었지만 매니아층은 그래도 꽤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마다 공격형, 지원형, 방어형, 제어형 등의 타입들이 존재하고 낮밤, 폭염, 돌풍, 폭우 등 맵 환경에 따라 추가적인 효과를 받는 등 다양한 요소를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전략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영 점 오 주년을 맞아 업데이트가 진행되며 신규 전설 영웅 힐드가 추가되었고 유월 십일까지 미션을 클리어한 뒤 점수에 따라 스페셜 소환서, 기억의 잔유물 상자, 기념 테두리 등을 받을 수 있고 재화소모 이벤트를 통해 전설 마스터 기억석 픽업 소환서 등을 준다거나 신규와 복귀 유저들을 위한 출석부 이벤트로 전설 영웅 소환권, 스페셜 소환권, 전설 육성 장비 선택 상자 등 많은 보상을 주고 있어 이번에 즐겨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수집형 턴제 알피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만화 같은 그래픽 말고 사실적인 느낌의 그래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마비노기 모바일입니다. 피씨 온라인 게임 마비노기를 원작으로 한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유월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사전 등록을 진행하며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해보기 좋은 타이밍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도적까지 여섯 개의 직업과 각 직업마다 세 개의 전직이 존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에서 보던 악기 연주나 캠프파이어를 비롯해 양털을 깎고 우유를 짜거나 약초를 캐는 등의 생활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었고 다른 유저들과 파티를 맺어 던전을 돌며 아이템을 파밍하는 요소 등 여러가지 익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또한 레벨이 오를 때마다 어떤 능력치를 올릴지 선택할 수 있다거나 장비, 칭호, 펫 패션, 음식 등의 요소를 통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 있고 전투 스킬 이외에도 생활 스킬 종류가 상당히 많아 생각보다 여러가지를 올려가며 플레이를 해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유월 십구일 진행될 대형 업데이트 황야의 섬광 사전 등록을 시작하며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한 유저들에게 패션 눈장식 스파크업 선글라스와 행동 번뜩 및 이벤트 타이틀 충전 완료를 제공하고 카카오게임 사전 예약을 진행한 이용자는 정령의 날개 삼백 개와 불사의 가루 부야베스 최상급 자동 무략 골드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또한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로운 메인 스토리와 지역 등을 비롯해 번개를 사용하는 신규 클래스 전격술사와 신규 레이드인 화이트 서큐버스도 추가될 예정이라 이번에 사전 예약하고 즐겨보기 좋은 모습이었으니 예전 마비노기 원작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마비노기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른 모바일 게임들의 소식도 짧게 더 살펴보자면 우선 오딘 발할라 라이징에서는 오픈 사 주년 전야제 이벤트를 진행하며 출석을 통해 신성 소환권 노른의 동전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었고 교환 이벤트에서 웨딩 컨셉의 사랑의 서약 외형 아바타와 교환할 수 있다거나 광명의 소환권 팔십팔 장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랜만에 접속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는 오픈 백 일을 맞아 출석과 임무 이벤트를 통해 장비 복구권 세 장과 합성 재도전권 두 장을 지급하며 신규 서버에서 시작한 유저에게는 플러스 구짜리 고급 장비 세트와 사십 레벨 달성 시 희귀 등급 장비 열 개를 지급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레이븐투에서는 오픈 일 주년을 맞아 신규 직업 데스브링어와 부스팅 월드가 추가되었고 출석 이벤트를 통해 재합성 등의 쿠폰 여섯 장을 지급한다거나 미션 이벤트 참여 시 영웅 등급의 변신 사역마 장비 등을 얻을 수 있었으며 백회 소환권 지급 및 성장 부스팅 상자를 받을 수 있는 모습이었으니 리니지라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골라 즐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시작하거나 복귀하기 좋은 모바일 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 이외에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게임들 중 아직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작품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위에 나오는 카드를 터치해 많은 이벤트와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 다른 모바일 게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